안녕하세요. 프리티우먼입니다. 엘사 철화입니다. 아우 예뻐. 저도 요 아이 하나 품어서 한번 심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엘사 자신이 있으면서도 <laughs> 없는 아이. 자, 물을 좋아하는 것 같으면서도 자꾸 안 되는 아이. 그 꼽으라면은 이 아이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근데 지금 엘사 한 녀석이 잘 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짝의 반그늘에 두면서 물을 조금 얘는 주기적으로 맞춰주고 가면서 제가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못 키웠던 이유가 아마도 물을 너무 말려 가지고서 아이가, 그러니까 수연이처럼 키웠죠. 제가 수연이를 너무 못 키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수연이처럼 키워서 얘가 세상을 가지 않았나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 엘사 철화를 한번 품어서 예쁘게 한번 제가 키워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근데 요 녀석 생을 또 빵빵 터지면서 아주 이쁘네. 근데 좀 고가죠. 가격이 좀 있습니다. 가격이 있어서 이게 대품 사이즈예요. 한 19cm 나오려나? 대품 사이즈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조금 뭐랄까 거한 녀석이라서 죽으면 안 되니까 하고 좀 이 아이가 아마도 시집을 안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저라도 하나 품어서 예쁘게 심어보려고 합니다. 자, 엘사 철화입니다. 자, 프리티 다육에 놀러 오시면 엘사 철화 예쁜 아이, 자, 따글따글 묵은 아이, 색감이 들면은 빨갛게 색감 멋지게 들어오는 그런 아이죠. 자, 엘사 대품 우리 고객님들 예쁜 아이들 이렇게 구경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엘사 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